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전히 국민청원 캠페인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2주 남았고요. 85%나 동의를 참여를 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대략 7,000명만 더 해주신다라고 하면 비로소 통과에 임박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99%에서 멈춘다라고 하면 정말 우리가 속 터져 죽겠죠. 우리에 있는 이득도 챙겨 먹고 그리고 국회의원 분들에게 일 좀 시키자라는 차원에 따른 캠페인이기 때문에 제발 좀 모든 유튜버 그리고 비트코인 관계자분들에게 많이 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특정 카페에서도 많이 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아무래도 이제 반감기 시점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반감기 관련된 내용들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이번에 김프도 어느 정도 좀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평균 6%대를 보여주고 있는 실정이고요. 그 다음에 여전히 비트코인 ETF에 따른 순 유출 비중은 여전히 GBTC 비중이 월등하게 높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여전히 아이셔즈나 피델리티는 되게 선방을 해주고 있는 실정인데 약간 좀 화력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건 아무래도 아크인베스트 쪽에 따른 변동사항이 좀 생겼다라는 게 주요 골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잘 보셨으면 아마 아시겠지만 대부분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종목도 약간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럴 때마다 관심 있게 좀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참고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식도 약간의 시즌용을 좀 타기 때문에 웬만하면 시즌이 아웃되는 그 시점에는 어느 정도 물량을 확연하게 좀 많이 줄일 필요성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대부분 이제 이런 질문을 좀 많이 하는데요. 레버리지 ETF에 대해서 이제 제가 언급을 좀 했었죠. 요거 이제 적립식으로 거치 절대 안 되고요. 적립식으로 계속 계속 매달마다 모아간다라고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1배수에 있는 비트코인 현물 대비보다 훨씬 더 청산 없이 그렇게 사 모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특정 증권사 뭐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안 된다라고 하는데요. 그럼 키움증권을 쓰지 마시고 삼성증권을 쓰시면 됩니다. 예, 삼성증권은 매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당 구독자분이 한 분께서 또 물어보시길 때문에 그 내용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여전히 이 ETF도 여전히 인기가 뜨겁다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여전히 매수 부분에 있는 총량이 생각보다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변동성은 커요. 왜냐? 2배짜리이기 때문입니다. 변동성을 좀 줄이면서 가성비 있게 나오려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5종을 출시를 하는데 일단 2종만 출시를 했죠. 조만간에 1.5배 부분도 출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점도 이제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주춤한 가운데에서도 이제 시장의 방향성만 잘 잡힌다고 하면 저런 레버리지 ETF는 어떻게 될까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그 다음에 레버리지 ETF는 수익성이 알트코인과 거의 견줄 만큼 수익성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지고 재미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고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번 4월달 분위기는 여전히 잠깐 한동안 이 분위기상은 좀 변동사항 없이 그냥 약간은 좀 지지부진할 확률이 매우 높고, 그 다음에 또 4월 달에 또 절묘하게 도지에 있는 도지데이 날도 같이 껴져 있는 요 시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하고 도지데이 요거 같이 한번 좀 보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횡보하는 요 시점에는 어떻게 된다? 예, dominance에 따른 움직임으로 인해서 이제 ALTCOIN이 약간씩 약간씩 좀 변동사항이 좀 커질 이번 주 대상이 좀 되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방향성을 아마 못 잡는 이번 주의 비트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바이고요. 그 다음에 여전히 반감기로 인해서 어떤 형태를 볼 수가 있냐면 여전히 채굴량과 인플레이션율을 본다라고 하면 총 공급량 대비가 제한이 되어져 있고, 여기에 따라서 또 이 비트코인 인플레이션율이 이번에 이제 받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에서도 충분히 값어치 있는 자산 중에 하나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4월 달에는 여전히 rebalancing 한다라는 부분도 제가 저번에도 설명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방향성이 좀 이 시점이 지나야지만 어느 정도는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즉 15일이다 보니까 아마도 이제 15일이 껴져 있는 그 주는 좀 힘을 못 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방향성이 한번 바뀌기 시작을 하면 또 세게 나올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렇게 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여기에서도 보게 되면 지난 16년도, 20년도, 24년도 트렌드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좀 보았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좀 유사하게 나오는 형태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반감기에 거의 가까워지는 요 시점이 다가오다 보니까 방향성은 좀 잘 안 잡히고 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이제 이번 주 주중에서도 뭐 alt 가지고 약간 좀 재미를 보실 분들은 그렇게 이제 자리를 잡아가시면 될 것 같고, 요 구간에서도 이제 시드를 계속해서 모아가지고 한 번쯤 크게 조정이 나왔을 때 즉각적으로 매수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준비 과정을 가져가신다든지, 아니면 제가 옵션으로도 말씀을 드렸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아니면 레버리지 ETF 쪽을 적절하게 이용을 해서 two track 전략으로 가져가 보는 전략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이런 동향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이제 나스닥이 이제 점차 조정 국면도 좀 보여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환율도 생각보다 계속 1350원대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이 생각보다 이제 여기서 전고를 돌파를 아마 못하고 조정이 생각보다 더 크게 나오는 거 아니냐라는 주장들이 매번 나오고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좀 반론을 하고 싶습니다. 항상 이야기를 했지만 여기 한 캔들당 한 달짜리입니다. 월봉이다 보니까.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이 한두 달에 있는 추이에 따른 캔들 움직임에 생각보다 내 심리적인 패턴을 다 녹여서 없애보려고 하는 그런 심리적 요건 사항을 여기서 좀 많이 분출을 하세요. 근데 투자는 어떻다? 단기 한두 달 용으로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긴 숨을 쉰다라고 보면서 이렇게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나고 봐서 보면은 이때도 무너진다 무너진다 했는데 멘탈이 약했던 분들은 어떻게 됐다? 다 떨어져 나가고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13년도 때도 어땠습니까? 여기서 조정받고 더 갔죠. 그리고 또 최고점 갱신을 했습니다. 17년도 때. 그리고 나서도 여기서 이제 끝났다. 여기에서도 19년도 때 한번 올라가고 조정이 한번 더 나오니까 끝났다. 더 이상 못 돋는다 라고 하다가 더 갔죠. 예, 전고점 뚫고 또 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지지부진 한다라고 해도 여러분들 어차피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그거에 이제 또 여러 가지 이유를 몇 가지를 또 준비를 했는데요. 네, CME 암호화폐 총괄의 국부펀드 등이 비트코인 투자 노출 여부를 곧 드러나게 된다라고 합니다. 자, 올해 선물 거래량은 평균 7만 5천 개에서 계약에 육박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 기간의 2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전체 상품군의 50억 달러에 가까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예, 이제 여기에서 CME 암호화폐 총괄 지오바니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ETF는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국부펀드나 IRA가 유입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CME의 거래량이 이렇게까지 많이 올라왔는데 이 지오바니가 아무 생각 없이 이걸 이야기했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볼 필요성이 있겠거니와, 그 다음으로 채굴업체 허트8의 이제 CEO가 이번에 대형 은행들이 비트코인 매입을 위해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 것 같습니까? 비트코인의 공급 상당히 부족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었던 대목이 되겠죠. 그래서 은행들이 비트코인을 매입하기 위해서 연락을 취해왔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러면 아무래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의 또 다른 상품적 전략 부분, 뭐 약간 또 빌려주던지 그거 가지고 금융적인 상품을 뭐 만들어내던지 뭐 이렇게도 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부분에 따른 측면도 다시 한번 재부각될 수 있다. 뭐 이렇게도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도 이제 베이스, 요즘 베이스가 잘 되다 보니까 베이스로 인한 뭐 이득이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다라는 애널리스트 보고서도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마도 이제 코인베이스도 좀 다른 형태로 좀 볼 필요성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일단은 그게 많은 영향을 당장은 끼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이런 내용들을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서도 이제 대형 은행들이 거래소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채굴자들에게 직접 구매하기 위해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죠. 그럼 이 물량은 어떻게 된다? 예, 시장에서 나오는 것보다 OTC 거래 비중이 월등하게 높아지면서 시장의 충격을 어느 정도 많이 방어를 해준다. 뭐 이렇게 설명이 가능하겠죠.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의 또 다른 미래는 우리가 무엇을 보고 있을까요? 비트코인 기반에 있는 레이어 애들이 요즘 조금 조금씩 움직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파이 부분, 비트코인의 기반에 이제 디파이 애들이 좀 눈에 들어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알렉스 정도인데요. 여기서도 이제 보게 되면 자, JP모건 골드만삭스의 금융권 출신들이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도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자라는 취지로 만든 프로젝트인데요. BRC20 기반의 DEX B20을 출시를 했고 스택스와 이더리움, BNB 체인에 브릿지 개발을 해서 mainnet 통합시켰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알렉스가 이번 리버랜딩으로 인해서 디파이 서비스를 단순 제공하는 데 그치지 않고요. 비트코인과에 따른 레이어2 스택스 상호 연결하는 프로토콜 레이어로 거듭을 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핵심 내용은 smart contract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뭐 어렵게 볼 필요성이 없겠죠. 그래서 이런 점을 좀 볼 필요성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레이어 2에 있는 그런 비트코인의 동향성도 좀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도 이제 스택스도 빼놓을 수는 없겠죠. 스택스 로드맵을 좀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제 1분기가 지났고 2분기부터는 뭐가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비트코인으로 인한 이 시스템 SBTC 개발자를 출시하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실정인데요. 4분기에 나온 나오게 되는데 아직은 좀 멀었고 이제 여기에서도 추가적으로 뭐 subnet이나 2분계 그 다음에 나카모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 하나 또 내놓는다고 하는데요. 이게 아마 주요 골자이지 않을까라고 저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택스가 뭐 좋다라기보다는 이제 비트코인의 이제 미래 전망 추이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 전반적인 추이는 여전히 이더리움과 이제 비슷한 모델링으로 좀 흘러가고 있는 게 아마 아닐까라고 저는 좀 보고 있는 실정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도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스택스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알렉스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맵 프로토콜도 뭐 비슷하게 레이어 2 부분으로 좀 준비를 하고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더리움의 플랫폼 규모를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상당히 이쪽 시스템도 좀 많이 치열하고 좀 힘들어요. 근데 비트코인은 일단 ETF로 이 정도 사이즈까지 커진 상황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플랫폼까지 먹는다고 하면 어느 정도 사이즈까지 키워서 봐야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더리움은 이더리움대로 그대로 보시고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에 있는 약간의 위험 노출성을 좀 가지면서 소액은 약간 비트코인 BRC20 부분이나 그 다음에 비트코인의 밈코인 부분이나 그 다음에 비트코인에 관련되어져 있는 레이어2 부분을 계속 계속 공부를 해 가면서 여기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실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소액이라도 계속 계속 접근을 해서 이 비트코인에 있는 그런 성장 동력을 좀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메인은 뭐다? 예, 비트코인 여전히 팔면 바보다, 멍청이다. 이렇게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전히 비트코인 뭐 변화 없고 고유에 있는 그 가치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조금 조금씩 변화를 해주고 있고 주변에 있는 레이어 2들이 여전히 여전히 열심히 변화를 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한다고 하면 지금의 이더리움에 있는 이 시총이 이 정도가 나왔는데 물론 이거 뭐 단순이고 오류가 많습니다. 이것보다 뭐 곱하기 2에 플러스 이 지금에 있는 시총을 합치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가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이더리움 기반에서도 여러 가지 성공됐던 당연히 ecosystem 중에서도 성공했던 코인들이 몇 개가 많이 나왔죠. 그 여기에서도 이제 비트코인 안에서도 몇 개가 나오게 된다고 하면 엄청난 가치는 달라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플랫폼으로 변화를 하게 되면 여전히 비트코인도 변동성은 또 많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런 점은 좀 봐야 되겠죠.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마지막에 비트코인을 올릴 수 있을 만한 척도는 여전히 금리에 있는 결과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부분 이제 월가는 6월 달에 인하 그리고 3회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저는 1회에서 그냥 2회 정도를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보수적으로 보는 입장은 저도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기대감을 높게 잡으면 어떻다? 실망감이 너무 크다 보니까 약간의 보수적으로 하고 좋게 나오면 기쁨이 2배 또는 3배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변 국가들이 조만간에 내릴 준비를 이제 천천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주요 지표가 상당히 좋게 좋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런 점을 보면서 이제 우리는 계속 계속 시간과의 싸움으로 그렇게 보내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